소브홀릭 four in one 화장실 틈새 욕실 바닥 청소솔은 정말 많은 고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사용자는 이 제품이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을 특히 칭찬하며 백팔십 도 회전하는 헤드 덕분에 손이 닿기 힘든 곳도 쉽게 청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스퀴지 기능으로 물기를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어 욕실 바닥이 항상 깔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청소용 핀셋이 포함되어 있어 머리카락 제거가 간편해졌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편리함과 다용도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입니다. 펴나나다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 먼지 제거 스퀴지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실리콘 소재 덕분에 먼지와 머리카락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부드러운 촉감으로 바닥에 흠집을 내지 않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을 특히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욕실이나 주방 등 물기 있는 곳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또한 길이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는 허리를 숙이지 않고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며 세척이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청소 도구로서 추천할 만합니다. 팔십팔 그로스 화장실 무선 전동 욕실 청소기는 욕실 청소의 번거로움을 확 줄여주는 제품입니다. 사용자는 무선 설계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이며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다양한 브러쉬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변기 주변, 타일 틈새 등 각기 다른 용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전동 브러쉬의 강력한 회전력 덕분에 찌든 때도 쉽게 제거할 수 있으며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청소할 수 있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. 충전식 배터리로 오랜 사용시간도 장점으로 꼽히고 방수 기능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용이합니다. 다만 사용 중에는 회전력이 강해 물이나 세제가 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. 종합적으로 팔십팔 그로스 화장실 청소기는 효율적이고 편리한 욕실 청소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